천연주스 하루 한 잔으로 혈압 낮추기. 혈압에 고민이 많으시다면 하루 단 한 잔 천연 음료로 혈압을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이 소개됩니다. 일. 비트주스. 식이 질산염이 혈관을 확장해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입증됨. 이. 석류주스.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이 혈압과 LDL 감소에 기여한 임상 연구 결과 있음. 삼. 히비스커스차. 무작위 대조 시험에서 혈압 저하 효과 관찰됨. 꿀팁. 설탕 없는 백 퍼센트 천연 음료 선택. 하루 칠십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혈압약 복용 중이시라면 의료진과 상담 권장. 더운 여름 지금 바로 한 잔 실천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